안녕하세요. 저는 고대구로병원 순환기내과에서 조교수로 근무하고 있는 최자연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심장판막증이란 무엇이고 어떤 증상이 있을 때 병원에 오셔야 되는지 의심 증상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심장은 네 개의 방, 즉 이심방, 이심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판막이란 이런 심장과 심장방 사이에 위치를 하거나 심장의 방과 우리 몸의 대혈관 사이에 위치하여서 문의 역할을 하는 것을 판막이라고 합니다. 문이 잘 열리고 또 닫힐 때는 아기가 맞게 잘 닫혀야지 문의 기능을 잘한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판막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절한 시기에 잘 열려서 혈류가 잘 이동을 하게 되고 적절한 시기엔 잘 닫혀서 피가 역류하지 않게 기능을 하는 것이 판막의 주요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판막이 점차 나이가 들면서 두꺼워지고 운동성이 떨어지면서 잘 안 열리게 되는 경우를 판막 협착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요. 이것이 닫힐 때 제대로 닫히지가 않아서 뒤로 피가 역류하는 증상을 판막 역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판막의 협착이나 역류가 있을 때는 심장이 압력 부하나 볼륨 부하를 받게 되어서 구조적인 변형이나 기능 저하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심장 판막증이 발생할 경우에는 그 판막의 위치나 중증도에 따라서 증상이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은 호흡곤란입니다. 이전과 같은 강도의 운동을 하거나 활동을 할 때 최근 들어서 유난히 더 숨이 차다라고 느끼실 경우에는 심장질환, 판막질환을 의심을 해야 합니다. 치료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을 경우에는 질환은 점점 더 진행을 할 수밖에 없게 되고, 그럴 경우에는 추후에는 안정시에도 호흡곤란이 나타날 수가 있게 되고요. 좀 더 진행될 경우에는 숨이 차기 때문에 누워서는 자지 못할 정도의 심한 호흡곤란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부종 증상이 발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판막 질환이 발생할 경우에는 체액이 우리 몸에 저류가 되면서 어, 다리가 붓거나 혹은 복수가 차거나 혹은 이로 인해서 몸무게가 증가할 수 있게 됩니다. 경하게는 어, 신발이 조금 작아진 느낌을 받을 수가 있게 되겠고요. 조금 더 진행될 경우에는 발목에 양말 자국이 뚜렷이 나타나거나 더 심한 경우에는 발에 이제 정강이 앞쪽으로 손가락을 눌렀을 때 피부가 함유가 되기도 하고 이것이 회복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종의 증상이 있을 때는 심장 증상을 의심을 해보아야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흉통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요새 이제 고령화가 진행이 되면서 대동맥 판막 협착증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잘 알려진 심근경색이나 협심증 이외에도 판막 질환으로 인해서 이제 흉통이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이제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부정맥이 발생을 할 수 있게 되고, 이로 인해서 두근거림이나 어, 호흡곤란의 증상이 같이 동반이 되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어지러움증이나 실신의 증상도 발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심장 판막증의 치료에는 약물 치료와 시술, 수술적 치료가 있습니다. 판막증이 경증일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하면서 경과 관찰이 가능하지만, 이게 중증으로 진행될 경우에는 사망에도 이를 수가 있어서 적절한 시기에 시술이나 수술 치료가 꼭 동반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증상이 의심이 된다고 한다면 심장내과 진료를 꼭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